아, 예. 아이고. 오랜만에 그 장태산에 있는 밭에 왔습니다. 오늘도 그냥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왔습니다. 왜냐면 요새 그 장마철이 돼가지고 그 한동안 가물렀다가 비가 오길래, 아, 이렇게 비가 오면 올해 심은 나무가 잘 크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올까 말까 망설였는데 오기를 잘했습니다. 와서 보니까 나무만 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풀들도 상당히 자라 있습니다. 뭐 이까지는 생각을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자마자 이 길이 없어져서 이렇게 길을 냈습니다. 내고 또 이렇게 보면 이제 이걸 준비를 해온 게 없어서 그냥 낫만 하나 들고 왔어요. 낫만 하나 들고 오다 보니까 그냥 그 나무 주위에 있는, 나무의 주위에 있는 풀들은 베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다 뭐 1시간 이상 걸려서 뱄습니다. 나무 주위에. 지금 이게 온나무인데, 다행히도 이쪽에는 수목으로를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보면은 막, 아유, 좋죠. 옆에 주위에 이제 풀을 나무 낫 가지고 다 뱄어요. 쭉 이렇게. 여기 20개 있고 위에, 바로 위에도 또 한 20개 있는데 거의 뭐 몇 개 빼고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일 위에 보면은 그 더럽나무를 한 10개 정도 심어 놨는데, 지금 뭐 왠지 모르지만 두 개만 살아있네요. 두 개 살아있고, 총 이 밭에 보면은 온나무가 한 40여 개 하고 매실나무가 6, 7개, 뭐 감나무도 한 두세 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해서 뭐 한 50여 개 정도, 50여 개 정도의 나무가 현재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장마철이라 그런지 오늘 다행히도 그 해가 들지 않아 가지고 일하는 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. 아, 예, 아이고. 자, 오늘은 또 <laughs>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